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로부터 십육 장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명을 가지고 교회 일에 수종들며 여러 가지 모양으로 교회의 봉사를 하고 또 주의 일을 하는 이러한 동안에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갈등이 교회 내에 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갈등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또 동역하는 사람들 간에 이런 갈등이 일어나고 또 교회 내에 어떤 이슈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고 그리고 또 영적인 갈등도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들을 만나게 될 때 이것을 우리가 뛰어넘어야 하는데 어떻게 이런 갈등을 뛰어넘을 수 있는지 오늘 본문에 나타난 갈등과 그것을 해결하는 그 원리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붙잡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갈등을 뛰어넘을 때는 사명의 본질을 붙잡아야 갈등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오늘 삼십구 절에 보니까 십오 장 삼십구 절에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섰다 그랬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이 누구 얘기를 하는 거냐면 바울과 바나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당시에 사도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과 바나바는 신앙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 돈독하고 사도의 일을 감당할 정도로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신앙으로 하면 거의 뭐 하나님 앞에 완전히 속하여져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과 바나바가 다투게 됐다는 얘기예요. 싸웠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지금 여기에 보면 심히 다퉜다 그러거든요. 심히 다퉜으니까 정말 엄청난 갈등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교회의 지도자였고 사도들이었습니다. 어떤 문제로 다퉜는가? 이제 바울이 바나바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일 차 전도여행으로 이 지역을 다녀서 교회들을 이렇게 세우고 왔는데 그 사람들이 신앙으로 잘 돈독히 있도록 우리가 돌아보러 다시 또 돌아보도록 가도록 합시다. 이래서 가기로 했습니다. 좋은 일이죠. 교회를 든든히 하고 성도를 세워가는 일이니까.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일 차 전도 여행 때 바나바의 조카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갔었는데 이 바나, 이 마가 요한이 어떤 일을 했냐면 중간에 가다가 포기하고 그냥 자기 일로 돌아가 버렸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이 차 전도여행을 선교여행을 가려고 할 때에 이제 바나바는 그래도 그때 일 차 전도여행 때 이렇게 다시 어, 돌아갔었지만 이제 다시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 같이 갈 수 있는 마음이 되고 이렇게 같이 하니 같이 섬깁시다. 이렇게 해서 데리고 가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굉장히 성격이 불같은 성격이었나 봅니다. 그리고 좀 원리 원칙주의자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그 포기하고 갔던 사람 또 다시 가고 싶지 않다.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갈 수 없다. 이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는 문제를 가지고 바나바와 바울이 심하게 다툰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섰다고 합니다. 삼십구 절에 보니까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이랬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라는 사람들이 싸웠네. 우리가 그 피상적인 부분만 보면 그렇게 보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이렇게 기록되어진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그 일을 할 때에 얼마든지 갈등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무엇에 근거하고 있냐면 이 갈등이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멸시하고 이런 갈등이 아니고 주님을 섬기려고 하는 열심 때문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갈등이 일어난 상태가 좀 다른 상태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이런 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섬기다 보면 이제 봉사하는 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먼저 있던 교회에서도 그런 경험을 했는데 주차장에 가서 이제 주차를 예배 끝나고 차를 이렇게 내보내는 일을 좀 이렇게 봉사를 합니다. 그러면 그 봉사하시는 분들이 여러분이 계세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차를 이렇게 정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은 차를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방법이 다른 것이죠. 생각하는 것이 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자기 고유의 다양성들을 가지고 있고 사람들마다 생각하는 부분이 다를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문제는 무엇인가? 그러한 일들은 언제든지 교회 내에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서로 이렇게 의견이 다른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이 갈등을 지금 어떻게 넘어서는 것인가?
이 사람들이 심히 다투고 이제 갈라섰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님의 일을 하는 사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둘이서 얼마나 힘이 되는지, 서로 힘이 되죠. 한 사람이 있으면 한 사람이 힘이 되고 서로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일 차 전도여행 구브로 섬으로부터 해가지고 그쪽 지역을 쭉 다녔던 그 얼마나 많은 시간을 같이 있었습니까? 안디옥 교회에서는 바나바는 바울을 데려다가 처음 바울이 믿음 생활을 할 때에 그를 가르친 사람입니다. 그 정도로 바나바 바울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 둘이 지금 이 문제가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 같으면 이런 일을 당했을 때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습니까? 봉사고 뭐고 신경질 나니까 나 그만할래. 우리가 보통 세상적인 생각으로 생각하면 이러한 마음이 많이 듭니다. 내가 이런 얘기까지 들으면서 내가 이 일을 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불뚝불뚝 있습니다. 실제로 교회에서 그렇게 봉사를 하다가 마음의 상처를 받고 교회를 안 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갈등은 하나에 넘어서야 될 단계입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부딪히는 문제에서 어떻게 그 갈등을 벗어나게 됩니까? 이 두 사람이 하는 행동을 보십시오. 싸우는 건 싸웠습니다. 의견이 다르니까 싸웁니다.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저건 저렇게 해야 돼. 누가 옳은지 둘 다 옳습니다. 사실은 뒤에 돌아가 보면. 그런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결정을 하는가? 그러면 마음 상하니까 다 그만두고 그만둡시다, 포기합시다. 이게 아니라 보니까 삼십구 절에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사십 절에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바나바는 자기 주장대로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갑니다. 바울은 바울도 자기의 주장대로 마가 요한은 안 데리고 가고 실라를 택하여 복음의 일을 하게 됩니다. 결과를 보십시오. 이 두 사람은 주의 복음을, 자기에게 있는 사명, 그것을 어떠한 갈등 때문에 놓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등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갈등을 해결하는 것은 사람을 미워하고 사람 너는 나와 다르니까 너는 잘못됐어, 이렇게 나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의 교회들이 여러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건강한 교회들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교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해야 될 사람들이 있는데 나만이 구원이 있다.
내가 하는 게 최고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주의해야 됩니다. 정말로 건강한 교회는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갑니다. 그리고 주께서 이 일을 이렇게 하십니다라고 성령을 의지하여 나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가지고 그렇게 내세우거나 또는 대부분 이단으로 가는 그러한 사람들의 행태가 어떤 식으로 나타나면 나 아니면 안 된다, 나만이 최고다, 여기에만 구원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것입니다. 자기 주장을 너무 강하게 하다가 이제 말씀을 넘어서고 오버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런 부분들을 주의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 내에는 이렇게 동역자 간의 갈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우리에게도 그런 일들이 있고 또 현상 속에서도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교회를 찍고 하는 것은, 그것은 분열주의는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이 소중하듯이, 그리고 주님 안에서 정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그 일을 하는 사람들도 정당한 것입니다. 단지 결이 좀 다를 뿐입니다. 색깔이 좀 다를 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수용하지 못하면 사명을 놓쳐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 간의 갈등 때문에, 동역자들의 갈등 때문에 흩어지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고 그 안에 맡겨가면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데, 오늘 결과적으로 바울과 바나바는 서로 자기의 의견이 달라서 자기의 의견을 따라 자기 생각을 따라 나갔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그 둘 다 똑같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사용하셨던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 되는가? 현상을 붙잡는 게 아니고, 사람의 차이 때문에 갈등을 붙잡는 게 아니고, 그러한 일들이 있을 때 사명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가 받은 사명, 주의 복음의 일들, 그 일들, 사명의 자리를 항상 생각하고 그것을 붙잡으면 하나님께서 그 갈등을 뛰어넘어서 교회의 평강과 그리고 교회들이 안정되게 이루어지는 그러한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무엇인가? 갈등을 넘어서야 되는데 어떤 갈등이 있었는가?
오늘 십육 장 일 절부터 오 절 사이에는 이런 교회 내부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 그 당시에 교회 내에는 한 종류의 사람들만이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심한 기본적인 갈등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에 있는 갈등은 어떤 것인가요? 정치 들먹일 때마다 지역적인 갈등이 지금까지 몇십 년을 지금 한국 사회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지역, 지역 갈등 하나를 해결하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 부분의 갈등이 그, 이 골이 깊은가? 이 성경의 오늘 말씀에 나온 이 교회 가운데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유대인 기독교인들하고 이방인 기독교인들이 있는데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자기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선민사상이 있습니다. 자기들은 하나님이 택해갖고 그러니까 층을 두는 거죠. 그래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아주 깊은 골이 있었는데 예수 안에 이것이 화평케 되는 복음의 일이 일어났거든요. 복음은 화목케 하는 겁니다. 화평케 하는 일인데, 그런데 아직도 세상적인 관점에서 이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 내. 그것은 현상입니다. 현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디모데를 제자로 이제 삼게 되는데, 이 디모데라는 사람이 아주 특별한 사람입니다. 어머니는 유대인인데 아버지는 헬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과 유대인 어머니와 헬라인 아버지 사이에서 난 디모데입니다. 근데 이 디모데가 믿음으로 훈련받은, 어머니의 믿음을 따라서 믿음으로 훈련받은 아주 튼실한 믿음의 일꾼입니다. 그런데 이 디모데가 바울로부터 복음을 받고 가르침을 받아서 이 복음을 전하는데 이방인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이 할례를 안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할례를 안 받은 사람은 아예 취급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디모데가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할 때 유대인들이 거부를 해버리는 거예요. 아니, 그 사람을 보고 너는 할례를 안 받은 사람이잖아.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어머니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고 그 할례를 행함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에게 적대적으로 되어 있는 것을 해결을 해서 복음이 전하도록, 복음이 전해지도록 이렇게 조치를 취합니다. 바울이. 여러분, 이 앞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준 것이 잘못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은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율법주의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바울은 할례를 행하는 것이 구원을 위한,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할례를 행한 것이 아닙니다. 무엇 때문에 할례를 행했습니까? 이것은 복음이 전해지기 위하여 할례를 행한 것이기. 그래서 앞에 구원을 위한 할례하고는 본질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지금 무엇 때문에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했는가? 복음이 전해지기 위해서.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교회 내부에 갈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해결을 하고 바울이 하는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십육 장 사 절에 보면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놀라운 표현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 성으로 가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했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신앙의 규례를 붙잡을 때에 교회 내부에 있는 갈등들이 해소가 된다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색깔이 다르면 교회, 같은 교회 내에 있어서 다른 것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신앙의 규례를 갖는다. 이것은 무엇인가? 역사적으로 우리에게 바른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 전수돼 왔습니다. 여러 가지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믿는 도리를, 아, 이렇게 믿는 것이 바른 것입니다 라고 신앙의 규례를 분명하게 정해서 이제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여러분, 요즘 교회들이 하도 이상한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 간판은 거는데 교회가 아닌 곳도 있어요. 이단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님을 확인할 때 저는 우리가 세대비전교회 우리 제 설교를 모두 정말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확신과 은혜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제가 제 설교를 모두 다 유튜브에 다 올립니다. 검증을 하시라는 말씀이에요. 이 목사님이 지금 하시는 말씀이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인가, 그것이 바른 것인가 확인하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 이상한데 검증이 안 된 사람들로부터 안내를 받으면 신앙이 잘못된 인도를 받아서 같이 멸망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렁텅이에 빠진다 그랬습니다.
아멘.
여러분, 지도자를 볼 때 특히 신앙의 문제에 대해서 이분을 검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저를 검증하셔도 됩니다. 이분이 정상적으로 신학을 하신 분인가? 그러면 어떤 신학을 하신 분인가? 정말 정통 신학을 하신 분인가? 합동신학대학원 대학교에 지금 제, 재직을 하고 있고 엠디비를 제가 거쳐서 신앙의 경력 뭐 이런 부분들을 검증, 객관적으로 검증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이 신앙의 연륜이 어떤 신앙생활을 가지고 있고 어떤 신학을 했는지, 어떤 신학자들로부터 말씀을 배웠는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하게 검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한 저런 것도 없이 그냥 세상 가운데서 무슨 주장을 하는 어떤 사람들을 따라가다가 잘못하여, 특히 요즘은 이적을 중시해가지고 무슨 뭐 이상한 것을 행하면 그것이 능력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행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소위 신사도 운동이라 그래가지고 자기만이 구원이 있는 것처럼, 자기만이 능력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행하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이단들입니다. 신사도 운동에 있는 사람들이 특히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가, 자기가 직통계시를 받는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아멘.
멸망으로 빠집니다. 죽습니다. 영혼이 죽습니다. 여러분 검증하셔야 돼요. 요즘 교회들이 겉으로 얘기하는 거하고 그리고 믿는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가짜가 너무 많습니다. 가짜가. 여러분 분명하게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저는 합동신학대학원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엠디를 받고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로 제가 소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을 받아 지금 현, 현재도 제가 합동신학대학원 대학교에 지금 신학 박사 과정을 지금 또 걷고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적어도 내 생명을 맡길, 내 생명을 맡길 그 목회자를 정할 때에는 정말로 이분이 무슨 학력을 따지라는 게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바로 있는 건지, 정통 신앙의 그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가지고 목회를 하는지, 그렇게 하-, 영혼들을 이끌어가는지를 분명히 검증하셔야 됩니다. 이 신앙의 규례는 하루아침에 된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규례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장구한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은혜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을 통하여 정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니케아 종교회의라든가 칼케돈회의라든가 여러 회의들을 거쳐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라든가 벨직 신앙고백서라든가 도르트 신경이라든가 이렇게 수많은 혼란과 위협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드러내요.
정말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 이것을 우리에게 전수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규례가 없는 이상한 그러한 형태로 신앙생활하는 것들은 멸망으로 가기가 쉽습니다. 특별히 이단으로 치닫는 사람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변질시키고 그것 대신에 사람이 그 자리에 높아져가지고 자기가 능력을 행하는 것이 그것이 무엇인 대수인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을 유혹하는데 속지 마십시오. 죽습니다. 영원히 죽습니다. 특별히 한국 사회에 그런 일들이 너무 많고 우리 주변에도 지금 그렇게 많고 신천지라든가 하나님의 교회라든가 이런 이단들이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규례를 붙잡지 않으면 그러한 갈등과 그러한 영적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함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사 절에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갈등이 있습니다. 믿는다 그래서 무조건 내가 하는 일들이 그대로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보니까 육 절에 보니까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게, 전하지 못하게 하셨다. 이상한 일이 나옵니다. 성령께서 제어하신 일이 나와요. 제어하신 일이 나오는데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한 일이 나옵니다. 근데 어디에서? 아시아에서. 아시아에서 지금 이 바울이 이 브루기아와 길리기아 땅으로 다녀가서 칠 절에 보니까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지금 바울이 뭐 하려고 애쓰는 겁니까? 복음을 전하려고 애쓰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딱 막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칠 절에 보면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지금 예수의 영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예수의 영은 성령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육 절에 있는 성령, 칠 절에 있는 예수의 영 같은 동일한 성령님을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가지 못하게 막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후에 구 절에 보니까 환상이 밤에 바울에게 나타납니다. 근데 저쪽 건너편 마게도니아, 그리스 반도 쪽입니다. 유럽 쪽으로 향하는 거죠. 마게도니아에서 사람 하나가 서서 우리를 도우라 이렇게 환상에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래서 바울이 그 환상을 볼 때에 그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그래서 마게도냐로 건너갑니다. 무슨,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열심히 하는데도 막히는 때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 그렇게 애를 써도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제 그 길을 선회해서 마게도냐로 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영적인 갈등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 영적인 갈등은 무엇으로 우리가 돌파가 되었습니까? 성령이 이끄시는 은혜의 역사를 따라 그 영적인 갈등이 해소가 됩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 시대에는 무엇이 성령의 인도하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 그래서 말씀 가운데 깊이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길을 알려주시고 나가야 할 바를 알게 하시고, 우리가 교회 일을 하다 보면 목사가 어떤 일을 정한다 그래서 그 일이 다 옳습니까? 아닙니다. 어떨 때는 막힐 때가 있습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 애를 쓰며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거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분명하게 이것은 교회를 위하여 유익한 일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라고 생각하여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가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말씀 가운데 깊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무슨 뜻이지요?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깨닫게 하셔요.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 가운데 결정하게 하시고, 제가 그러한 그 경험들을 엄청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은혜를 많이 입어서 정말로 놀랍게 사람의 생각과 다르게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름을 너무나 많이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 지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 주님의 뜻이 어떤 뜻입니까?
아멘.
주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아멘.
정말 주님 이 현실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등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는 신앙생활 할 때도 항상 어떤 갈등들이 오게 돼 있습니다. 동역자와 갈등이 있을 수 있고 사람 간의 갈등이 있을 수 있고 교회 내에 어떤 문제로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무엇을 붙잡습니까? 분명하게 신앙의 규례를 붙잡아야 됩니다.
아멘.
사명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이것이 갈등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미래를, 소망된 미래를 나아가는 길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의 원리를 쫓아서 붙잡을 것을 확실하게 붙잡고 갈등을 넘어서서 성장하는 믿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